교마수학 기벡 평면 벡터의 성분과 내적 교과 공통문제 11번입니다. 이 문제는 벡터의 내적을 물어보는 문제예요. 자, 1번에 두 벡터 a 플러스 b랑 a 마이너스 b가 이루는 각의 크기가 60도다. 자, 여러분들 내적 표현하는 거 기억나시나요? X 벡터랑 y 벡터를 내적하면 x의 크기와 y의 크기와 그 두 벡터의 사이값, 코사인 값, 세타의 코사인 값 이렇게 표현하죠. 걔를 이용해서 1번 문제를 풀어볼게. 자, 먼저 a 플러스 b라고 하는 벡터는 2 플러스 k, 2 마이너스 k가 되겠고 이것의 크기가 2 플러스 k의 제곱, 2 마이너스 k의 제곱이에요. 2k 제곱 플러스 8이 되겠죠. 그 다음 a 마이너스 b, 2 마이너스 k, 2 플러스 k 이렇게 되겠고요. 자, 역시 크기 똑같죠? 자, 그러면 내적을 한번 해봅시다. 문제를 풀어봐야지. 내적하는 거 여기 써드렸으니까 이거 보고 잘 해보세요. 자, 얘와 얘를 내적할 거야. 그럼 x좌표끼리 서로 곱하고 y좌표끼리 서로 곱해서 더해주시면 되겠죠. 이거랑 y. 이렇게 하면 내적이 되는 거예요. 성분의 좌표를 알 때는 내적하는 방법이 쉬워요. 자, 얘네들의 크기 루트 2k 제곱 플러스 8, 루트 2k 제곱 플러스 8. 거기다가 코사인 60도 2분의 1이죠. 자, 얘를 전개해주면 이제 원하는 k의 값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4-k 제곱이고 이것도 4-k 제곱이니까 결국 8-2k 제곱이 되겠죠. 네, 우변은 2k 제곱 플러스 8에 2분의 1을 곱했네요. 그럼 8-2k 제곱은 k 제곱 플러스 4니까 K제곱이 3분의 4가 됩니다. 따라서 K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분의 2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2번. 이번에는 두 벡터가 수직일 때의 K값을 물어봤어요. 자, 수직이라고 하면 벡터의 내적 값이 얼마다? 0이다예요. 아까 얘네 둘이 내적한 거 어디 있었니? 8-2k제곱 여기 있었지. 8-2k제곱이 0이다. K제곱이 4라는 소리라서 k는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되겠죠. 자, 이렇게 1번과 2번의 k값을 각각 구했어요.